자, 먼저 양파하고 파를 먼저 준비해 놨습니다. 여기 생강하고 마늘. 생강하고 마늘은 평상시에 갈아서 냉동실에 넣어 놓습니다. 그럼 쓸 때만 조금 조금씩 필요한 만큼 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얘 밑작업이 됐고, 자, 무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하네. 자, 이거 3kg입니다. 3kg. 3kg에 5만원. 100% 국산 영양고춧가루. 아, PPL 안 했습니다. 자, 액젓을 넣어줍니다. 액젓. 오, 영양고춧가루. 쉐키 쉐키. 자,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.
1년 넘은 저희가 매실액도 부어줍니다. 자꾸 벗겨져. 얘가 자꾸 벗겨. 자, 넣어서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넣지 뭐 나가는 말이야 이거. 오, 샤키 샤키. 하면 냉장고에 넣으면 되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깍두기 금방 먹습니다. 맛있으면, 이렇게 맛있으면 그냥 뭐 밖에 놔뒀다가 하룻밤만 재우면 이거 금방 먹습니다.
하룻밤만 재우면.
이거 손이 커서 그런지 뭐 듬뿍듬뿍.
들어가네 이거. 사이즈도 딱 맞네 이게. 이렇게 큰 거 두 개입니다. 무.
제가 봐서는 아직 숙성은 안 됐지만 성공적입니다. 참 쉽죠. 자, 오늘 여기까지 끝.